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good morning. 조식 먹고 한 바퀴 싹 돌고 모임 시간에 모이는 걸로. 음.
Holiday, holiday, hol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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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i.
어, 어젯밤에 잠 되게 잘 주무시던데?
아우, 그냥 봤어.
어, 꿀잠 잤어요.
올 때까지 기다리려 그랬는데 그냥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체질이에요.
거의
오는 것도 못 보고 잤어 나는.
오스트레일리아. 나 쟤 오는 거는 알았지.
좀, 아, 늦네 이러다가 그냥 잤어.
우리 박가들은 걱정이 없어. <laughs>
난 어렸을 때 누가 이거 손금 보더니 사막에 갖다 놔도 살겠네 그랬더라.
박가 손금이야, 박가 손금.
우와.
바꿔줘 손금이야, 맞아.
어.
<laughs> 극성 맞아.
생존 본능이 있는 거야.
우리 어렵게 살아서 그런가?
그래.
다 똑같아.
어렵게 살아봐서 이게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그게 다 생긴 거지.
자생적으로 생겼어.
일머리가 팍팍 생겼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거야. 그렇지 않아?
오늘 새벽에 비가 와가지고 아침 여섯 시 이십 분에 일어나긴 했는데 커피를 마시러 가진 못했고, 그래도 요 날씨 요정님들이 예, 한 일곱, 여덟 시쯤 일어나다 보니 비가 자연스레 그쳤습니다.
이게 이제 부동산이잖아.
역시 날씨 요정들. 우리 날씨 요정들은 이렇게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요.
이런 거를 살려야 돼.
<laughs>
보면 본인이 안
네, 부동산 관심 많은 만큼 많은 재산을 다 나에게로 오라.
비가 왔다고.
모르는 아저씨 쫓아가면 돼요, 안 돼요?
여긴 괜찮아.
<laughs> 모르는 아저씨 쫓아가면 돼요, 안 돼요?
아니, 저기는 일로 해서 한 바퀴 이렇게 돌까?
저기 아저씨한테 인사 걸었더니 아저씨가 여기 쫓아오라고 그래가지고 쫓아가는 중입니다. <laughs> 모르는 아저씨 쫓아가면 돼요, 안 돼요?
우리는 괜찮아.
개미가 하는 일은 뭐냐면은 자기 혓바닥으로 자기 자궁부터 그 주머니 제일 위까지 혓바닥으로 계속 핥아요. 어, 하루 종일 핥, 핥.
우리 오늘 시드니 Zoo 동물원 왔는데 토요일이라 가지고 여행객 말고 현지 사람들도 많이 모여 있어요. 가족 단위로 많이 놀러 온 것 같은데 코알라랑 캥거루만 봐도 뭐 목표 달성이니까, 그죠? 또 가보도록 해요.
오늘은 사람 구경도 많이 할 것 같아.
아, 맞네. 코알라! 코알라! <laughs> 지금 사십 분 내에 동물원을 싹 돌아야 돼가지고 조금 바빠요, 마음이. 제발 다 보고 즐기다가 갈 수 있도록. 캥거루 똥냄새.
얘 코알라야?
아, 아니, 아니. <laughs> 말라. 아니야. 살아있는 애들이야.
근데 저렇게 경직돼 갖고 있네. 새끼도 있고. 어미 우산을.
아, 근데 좀 무섭다, 야.
동상처럼 있네.
활동 시간이 아닌가 봐.
어머, 어머, 어머.
가자!
어떤 동상처럼.
Let's go!
어디?
아, 난데.
응.
아, 좀 머네, 근데.
여기 뭔가 있는데.
코알라 사촌.
코알라야, 제가?
코알라 사촌. 코알라 같이 사촌.
어, 코알라네. <gasps> 코알라 생각보다 큰데? 저 코알라야.
코알라 사촌 같아.
아, 움직여.
우리가 보는 코알라가 아니야.
아니야, 코알라 맞아.
그 맞아.
코알라야. 안, 아니야. 코알라야.
뭐, 앞에 한번 안 봐도.
어, 엉덩이만 보여주니.
어때, 코알라. 코알라 궁둥이. 코알라 궁둥이 본 수간.
궁둥이만 보이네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코알라 되게 크다.
그러게. 쬐끄만 줄 알았더니.
얘 봐.
얘네는 약간 좀 동상.
얘 봐. 아, 요염. So sexy.
조금 아까 포즈를 취했어서 사진 찍어달라고 요염하게.
응. 어, 그치.
쟤 근데 내가 눈치가 없어가지고.
So sexy man.
큰 애다, 큰 애.
So sexy. 엄마 여기 앉아봐봐. 아, 걔를 가리면 안 되지. 어, sorry. 아, sorry, sorry, sorry. You firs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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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first. Please, you first. 아, 오케이. 이모.
나 안 찍어도 돼.
엄마, 그럼 나. 히히. 요거, 요거 누르면 찍혀?
이거 동영상 아니야?
응, 동영상인데 그거 누르면 찍히거든. Hi. 그다음 말. 그다음 말.
어쩌면 저렇게 안 움직여?
그러게. 쟤네들도 아침에라.
아유, 저 움직이는 애 있다. 탱탱탱. 기분이 좀 나쁜 아이 같아. 얘 왕따네. 삐졌어.
아니야, 얘 아침 타는 애야. 오, 제발! 귀여워. 그래, 움직여야 예쁘지, 자식들아.
뭐야?
너도 이뻐. 섹시하네. 우와, 그 무서워라. 아. 오, 진짜 커. 에뮤. 엄청 큰 새. 우와. 어, 좀 무서웠어. 뭔가 귀여운 애들 있어. 이름 모를. 얘네가 왈라비인가? 아닌가? 아, 귀여워. 근데 얘네는 되게 신기한 게 이렇게 뭐랄까 그냥 나가려면 나갈 수도 있는 애들이야. <laughs> 뭘 이렇게 막아놓진 않았어요. 이렇게. 응. 친인간적인. 근데 애들이 사람들을 막 엄청나게 해치지 않으니까 저렇게 할 수 있는 거겠죠? 엄마, 이모하고 우산 같이 써야겠다. 비가 많이 오네 갑자기. 어우, 비가 쏠창이 많이 내리는데 오늘 날, 저의 날씨 요정들은 예, 일을 하지 않네요. 왜냐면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토요일 쉬어야지, 주말이니까. 아, 굉장히 똥냄새 많이 나는 코알라다! 움직이는 코알라다! 이야! 코알라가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 시간을 잔대요. 왜냐면 유칼립투스에 있는 어떤 독성 성분 때문에 잠을 잘 수밖에 없는데, 어, 우리 운 좋, 저는 운 좋게 이렇게 움직이는 코알라를 볼 수 있답니다. 휴! 우리 어머니들.
아,
활동하는 코알라를 봐야지.
잠들었는데?
그러니까 활동하는 코알라가 귀한 건데.
저, 저쪽, 저쪽에를 하는 게 더 낫겠어. 저쪽에는 옆을 쳐다보고 있어.
Uh, sorry. <laughs> 카메라에 본인들 카메라 담기 바쁜 우리 아즈메들. 여기 밥 주는 사람 알아보고 막 저기까지 쫓아갔는데 안 주고 가.
어, 유칼립투스야, 이게?
어. <laughs> 사육사 밥 주러 가는 거 보고 여기 있다가 불이 나게 저기까지 갔는데 안 주고 그냥 가. <laughs> 저 쳐다보기만 하는 거 봐. 아, 너무 귀엽다. 저봐 저봐. 밥 주는 걸 또 알아.
일로와! 알라코! <laughs> 알라코!
밥줄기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영 안 오구만.
어, 요렇게 코알라랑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유료 이벤트가 있네요. 어른들은 십 불, 어린이는 프리. 그래서 인화할 때 뭐 얼마 얼마 해갖고 이렇게 코알라랑 사진 찍을 수 있는, 네, 그런 게 있다. 아, 요렇게 자리가 있어서 요 안에서 사람들이 자유롭게 사진 찍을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코알라가 보이지도 않네? 악어 진짜 큼. 대충 한눈에 봐도 이 미터는 넘어 보임.
Maybe she's waiting for something to swim in there.
어때, 악어? 오, 저 뭐야? 됐다 커. 매운탕 해 먹으면 되게 맛없을 스타일. 곰치 막 이런 건가? 뭐가 있나요? 어, 거북이. 오, 목 뺀 것 봐.
어우, 예쁘다.
<laughs> 자라야 뭐야?
어머, 목 이렇게 뺐어.
자라야?
이끼 낀 거 봐, 세상에. 와, 얼마나 엄연했으면.
개헤엄 중. <laughs> 거북이 개헤엄 중. 어, 목이 왜 이렇게 길어?
목이 이렇게 기네.
어, 징그러워.
와, 목이 진짜 길다.
우와. 우와, 진짜 커, 근데. 우와. 낙타가 진짜 생각보다 엄청 큰 동물이었어. 이렇게 가까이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보통 이제 막 서울대공원 이런 데 가면 되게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가까워. <laughs> 여기 있으면 낙타 꼬리만 없으면 똥구멍 다 모일 것 같아. 이거 봐. 너무 아쉽다. 이런 행사들 참여하고 싶은데 참여할 수가 없어요. 일로 내려가면 돼. 시간이 없어. 지금 모이러 가야 되는 시간을 좀 바투게 걸어가고 있어가지고 얼른 가야 해요. 조금 아쉽다. 아, 저런 이렇게 막 춤 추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엄마나 나나. 아, 많이 아쉽네.
시간 조금 있었으면 같이
그러니까 같이 추는 건데.
음, 음, 고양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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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음. 됐다 부들부들한 게 식당에서 고기 많이 주나 봐. 그치? 응. <laughs> 밥 먹고 만나. 밥 먹고 만나자. 안녕. 하! 이놈, 이놈 짱 귀여워. 친인간적인 고양이. 아, 사람들이 고기를 많이 줬나 봐요. 굉장히 친인간적이네. 애교도 많고. 등치도 뒷다 큰 게. 자.
아, 연식은 못 말려.
아유, 그런 말씀 마세요. 젊으신데 왜 그러세요? 어.
마음은 청춘이야.
그럼요. 뭐 변한 게 뭐가 있어.
그치?
아무것도 없어요.
어, 이 육체만 좀 늙어가는 거지.
그치?
그렇지.
아무것도 없어. 씨.
그것도요.
하나, 둘, 셋, 짠.
지금 열, 열 서너 살이에요.
하나, 둘, 셋, 짠.
제가 마음은.
하나, 둘,
그렇죠.
열 서너 살.
맞아요. 저도 그래요. 어.
저기 소영이랑 친구 먹어.
우리는 어렸을 때
자, 그럼 식사 맛있게 하세요.
맛있을 것 같아.
어, 냄새 맞아. 너무 맛있어, 냄새가. 꼬칭!
우리는 먹을 거 있으면 이렇게 행복해.
뭔들.
뭐 있어?
그지?
먹는 거 왜?
뻔나빼기.
어디 혹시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어.
혼자예요, 혼자.